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들과 늘 함께하는 경제적 자유 아빠 달달 달봉이 아빠입니다. 자, 오늘은 그나마 좀 조금 기분 좋습니다. 자, 여러분, 뭐 오른다고 해서 사이버머니죠. 어, 하지만 이렇게 좀 급등을 하고 어, 꼭 보면 오후에 흘러내리는데 오늘은 어, 약간 오전 중에 흘러내리는 기미가 보이다가 다시 또 차고 나갔죠. 자, 여러분, 삼성전자 즉 반도체 어, 외국인들이 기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자, 웬만한 외국인들 기 들어왔다가 기 나갔다가 지 마음대로 하다가 오늘 어, 여러분 좀 놀랍습니다. 자, 이분들 외국인들, 외국인들 중에서도 좀 약간 결이 다른 외국인이 있죠. 자, 여러분 들으시면 놀라실 겁니다. 자, 일단 삼성전자가 여러분 내리면 내리는 대로 이유 갖다 붙이고 오르면 오르는 대로 이유 갖다 붙이고, 자, 이유는 수도 없이 많습니다. 자, 하지만 최근에 어, 여러분 중소형주에서 어, 대형주 쪽으로 수급이 어, 움직인다는 얘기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어, 제가 후반부에 다시 한번 또 강조해 드릴 게, 최근에 인플레와 관련해서 어, 모든 경제지표 물론 관련이 다 있습니다. 수도 없이 많죠. 하지만 최근에 어, 외국계 외국인들 어, 그리고 투자은행에서 뭔가 어, 인플레와 관련해서 음, 수익률이죠. 그게 따르는 그 연구 보고가 결국에는 이 원자재, 어, 반도체 하면 여러분 원자재 어, 산업의 쌀이죠. 이 원자재에도 들어가고 또 기술주, 어, 성장주, 성장주일 수도 있고 기술주일 수도 있고, 어, 물론 인플레, 인플레에 의해서 어, 기술주는 또 어떻게 보면 또 악재죠. 자, 하지만 여러분 아름다운 인플레가 있죠. 모든 경기 호재에 의해서 뭐 금리와 인플레 당연히 수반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 모든 게 어, 이유라면 다 이유겠지만 가장 최근에 어, 급등, 오늘의 급등 이유는, 자, 언론사로부터 얘기가 나오는 거는 뭐 이재용 부회장의 음, 최근에 그 사면, 어, 이 얘기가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언급이 되면서 어, 나름의 이 호재로 어, 작용을 한다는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 자, 국민들 사이에서도 이재용 부회장 사면에 대한 이 찬성 여론 점점 커지면서 어, 상당히 지금 주목이 되고 있는데, 물론 광복절 특사로 어, 나올 수도 있다는 전망도 나옵니다. 자, 그거는 하나의 어, 일부분이죠. 하지만 뭐니뭐니 해도 이 수급, 외국인들의 수급은 역시나 어, 대한민국 수출 호재죠. 음, 그 얘기도 제가 조금 곁들이고, 그리고 중요한 반도체, 이 D램 현물가가 어, 지금 어, 현물가가 재상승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이 시장의 불신이죠. 이게 빠르게 아마 해소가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사월 말부터, 어, 사 점 오 퍼센트 정도, 어, D램 현물가가 물론 하락은 했지만 지금 칠월 달부터는, 어, 다시 한번 반등, 시장가죠. 어, 이게 다시 한번 반등을 할 수 있다는 그런 얘기도 강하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어, 단지 단순한 호재에 의해서 급등을 하고 나서 다시 항상 그 다음날 되면 또 쭈루룩이죠. 음, 역시나, 어, 그런 우려도 있을 수도 있겠지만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한테 들려드릴 이 외국인들 결이 다르다는 그 얘기를 일단 해드리겠습니다. 자, 해드리기 전에, 자, 사실상, 음, 최근에 제가 항상, 어, 뭐 저는 신이 아닌 이상 맞출 수는 없습니다. 이 주가를 어떻게 맞추겠습니까? 전반적인, 어, 추세와 그리고 삼성전자의 실적, 그리고 최근에 호재, 어, 그런 얘기는 늘 합니다. 하지만, 어, 최근에 너무 횡보가, 어, 길었고 지금 추세 반전, 반전이 올 수 있는 그런 외부적인 요인이 강하게, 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자, 사실상 어제까지 손절을 하신 분들, 물론 우리 구독자님들 중에서도, 어, 많이 봤습니다. 어, 그리고, 어, 많은 그 주주분들, 우리 개미들, 음, 물론 억울하게, 어, 손절을 하시고 오늘 갑자기 급등을 하는 바람에, 어, 배가 아파가지고, 어, 나름 손을 부들부들 떨고 계신 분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자, 일단은 자, 뭐 여러 탄식과, 어, 하소연도 넘쳐나고 있습니다. 어, 저희 뭐 직장에서도, 어, 너무 재미없고 너무 행보가 기니까, 어, 팔아제낀 분들이 상당수 있습니다. 자, 주변의 얘기를 듣다 보면, 어, 물론 개미들이, 음, 저도 개미지만 못 이기고 파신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자, 그럴 때 항상 주가는, 어, 그 기업의 모멘텀과, 어, 펀더멘탈이 살아있는 한 결국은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 얘기를 일단 여러분들한테, 어, 왜 결이 다른 외국인이 드셔왔는지 바로 말씀을 드리고, 일단 최근에 그 뭐 모바일도 좀 약간 이 분기에는 좀 수그러든다, 어, 얘기도 있지만, 그래도 여러분 팔월달 갤럭시, 어, 폴드죠. 폴더블 폰, 어, 이게 다시 한번 강세가 되지 않을까, 그런 얘기도 계속해서 나오니까 일단 여러분, 음, 홀딩은 반드시 하시고 중간에 차익 실현, 우리가 신이 아닌 이상 절대 못 맞춥니다. 자, 여러분 기업이 살아있고, 어, 기업의 모멘텀, 음, 펀더멘탈이, 어, 강하게 살아있는 한, 음, 이 추세 상승 즐겨야 되겠죠. 자, 일단 외국인들 여러분 오늘 집중적으로, 어, 매수에 들어온 외국인들 제가 간단하게 나열을 해드리겠습니다. 물론, 어, 크레디트 스위스, 스위스 투자은행이죠. 그리고 제이피 모건, 어, 이름만 들어도, 어, 다리가 후들후들 떨릴 엄청난 투자은행이죠. 자, 그리고 유비에스, 어, 맥쿼리, 어, 여러 많죠. 자, 여러 뭐 짜실한 것까지는 제가 언급을 안 하더라도 굵직굵직한 업체들인데, 음, 일단 여러분 크레디트 스위스, 어, 스위스 글로벌 투자은행입니다. 자, 유럽 최고의 투자은행인데 해당 업계 내 세계 상위 오 위권에 드는, 어, 금융권의 유망, 어, 투자증권회사죠. 자, 씨에스 여기서 돈이 들어오는 것 같고, 제이피모건, 아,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금융기업이죠. 어, 이조 달러, 약 이천오백조입니다. 어, 이걸 주무르고 있는 자산총액하고 미국 은행업계 최대 시가총액을, 어, 자랑하기도 하죠. 자, 제이피모건. 음, 그리고 뭐 유비에스죠. 어, 이거 역시 뭐 스위스의 금융기업인데 일단 스위스 바젤하고 취리히에, 어, 본사를 둔 글로벌 금융기업입니다. 물론 이거 역시 시가총액과 영업이익률로 볼 때 유럽에서 두 번째로 큰 은행, 큰 은행입니다. 자, 맥퀄리. 어, 맥퀄리 또한 이 오스트레일리아 여기 본사를 두고 있는데 세계적인 금융그룹입니다. 자, 물론 세계 최대 인프라 자산 운용사이자 오스트리아, 어, 최대 투자은행이죠. 자, 이러한, 어, 제가 짜실한 건 얘기 안 했지만 그동안의 외국인과 결이 다른, 어, 이러한 씨에스, 제이피모건, 유비에스, 맥퀄리, 어, 일단은 최종 집계는 아니지만 무려 시작하자마자 십사만 주 순매수에 들어오면서 이 외국계, 어, 증권사를 통해서, 어, 매수세가, 어, 상당히 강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일단 정확한 건, 음, 결과가 나와봐야 알겠지만 일단은, 어, 외국계 결이 다른, 어, 투자회사, 어, 매수세가 오늘 상당히 강하게 들어왔다. 그래 생각을 해보시고, 일단은 여러분 외국인, 결이 다른 외국인이 들어온다 하지만 최근에 왜, 어, 오늘이죠. 지금까지 조정이 심하게 들어왔지만 물론 인플레, 여러가지 관망, 어, 외국인들의 수급 자체가 상당히 좋지 못했지만 수급은 돌고 돕니다. 자, 어, 아무래도 저점을 통과하고, 어, 사실상 반등의, 어, 그러한 추세에 와 있다, 이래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어, 최근에 그 노무라 증권도 있었죠. 제가 며칠 전에 여러분한테 말씀드렸습니다. 자, 국내의 증권가, 어, 전문가들 비관론에, 어, 암울하게 온갖 얘기가 다 나왔습니다. 자, 하지만 제삼자의 입장, 자, 외국인의 눈은 더욱더, 어, 신흥국을 바라보는 눈이 좀 더 정확할 수가 있습니다. 자, 며칠 전만 하더라도 노무라 증권, 자, 삼성전자, 어, 반도체를 포함해서 대부분 업종 회복세를 이어갈 것이다, 이런 전망까지 나왔고, 물론 주가 역시 십일만 전자, 어, 제시한 게, 어, 나름 호재로 작용했는지 그건 아무도 모르죠. 자, 물론 노무라 증권에서도 D램, 어, 물론 지난해 사 분기, 그리고 낸드 역시 올해 일 분기 저점을 지나서 이천이십삼 년까지입니다.
자, 무려 내년, 내후년까지 슈퍼 사이클이 이어질 전망이라고 했지만 일단 D램 역시도 꿈틀거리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물론 올해 오스틴 공장하고 생산 설비, 어, 이까지 모두가 이제 정상적인 유월부터 가동이 됩니다. 자, 오월 수출 지표 역대급이라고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일단 외국인이 왜 결이 다른지 이 투자은행, 자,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이 육십 대 사십이라는 이 배분, 여러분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어, 사실상 천구백이십육 년에서 이천이십 년까지 물론 연평균 구 점 일 퍼센트, 어, 수익률이죠. 아, 이게 뭐냐? 어, 자산 배분인데 자기들이 투자하는 배분이겠죠. 물론 주식이 육십이고, 어, 채권이 사십입니다. 제가 왜 이 얘기를 드리냐면 최근에 인플레 물론 관련이 있습니다. 얘네들이, 어, 자산운용사나 거대한 자금을, 어, 주무르는 얘네들이 물론 투자를 해야 되겠죠. 하지만 이 포트폴리오가 보통 육십 대 사십 배분인데 최근에 이 채권 수익률이, 어, 사실상 떨어지고 있는데 이 포트폴리오가 더 이상 좋은 성과를 내기가 어렵다, 그러한 지적이 나옵니다. 물론 제가 앞선, 어, 외국인, 외국인 투자 제이피모건도 언급을 해드렸습니다. 물론 제이피모건이, 어, 사실상 이 포트폴리오가 향후에 십 년간 연평균 삼 점 칠 퍼센트의 수익률에 머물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얘네들이 이렇게 내다보는 이유가 있는 거죠. 일단은 이 여기에 대해서 이 포트폴리오가 육십 대 사십, 이게 사실상 인플레에 약하다는 연구 결과가 최근에 나왔습니다. 자, 세계적인, 어, 인플레, 어, 세계적으로 지금 현재 인플레 때문에 어느 정도 위축은 돼 있습니다. 하지만 경기가 살아나면 인플레는 동반할 수밖에 없죠. 어, 이럴 때 과연, 어, 인플레가 있을 때는 짭짤하지 못하다. 어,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인플레가 있는 시기 때는 이 원자재 투자입니다. 어, 사실상 반도체 원자재로 봐도 무방하죠. 최근에 공급 부족 때문에, 어, 가격까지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모든 게 다 삼성전자와 이 반도체 모든 걸 대입할 수는 없지만 일단 여러 가지 요소는 너무나도 많이 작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 거대 이 투자은행이나 이 투자업계에서 지금 이 인플레와 관련해서는 나름의 이 원자재 투자로 지금 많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어, 이러한 채권, 채권의 비중보다는 이 주식, 어떻게 보면 리스크가 좀 더 있지만 이 주식 비율이, 어, 좀 더 넘어오고, 그리고 신흥국 이쪽으로 수급이 이제 이동을 하면서 좀 수급 자체가 변화하는 양상이다. 그렇게 보셔도 됩니다. 자, 최근에 지수 물론 큰 변화 없이, 물론 삼성전자입니다. 너무나 오랫동안 행보를 해왔습니다. 물론 경기 회복, 이 기대감, 물론 소비주, 경기 민감주 쪽으로 상당히 쏠렸지만 지금 자금 자체는 이 반도체 업종으로 서서히 이동을 하고 있는 모습이 지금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건 저희 얘기가 아니라, 어, 국내 증권이, 어, 국내 증권사에서 얘기가 나오는 게 최근에는 아무란, 아무리 호재가 있다 하더라도 뭐 하나 꼬투리 잡아서라도 암울하게 얘기를 했습니다. 어, 다시 한번 또 이제 정상적인, 어, 지금까지 날구질을 했다면 이제 정상으로 돌아오고 있죠. 어, 증권사나 투자업계, 아, 국내에서도 다시 한번, 어, 반도체, 특히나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다시 한번 상당히 좋은 쪽으로 다시 한번 또 움직이는 것 같아요. 자, 일단 반도체 업종 분명히 삼성전자, 어, 지금, 지금 주가 대비 삼십 퍼센트 이상 분명히 반등의 소지까지 있고, 그리고, 어, 노무라에서도 십일만 전자까지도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자, 내년 내후년까지 이 반도체는 아직까지 상당히 꿈틀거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 역시 올해 영업 매출과, 어, 영업이익이죠. 백 퍼센트 이상, 어, 성장이, 어, 가능하다. 그러한 전망까지 나오고, 삼성전자 역시 삼십 퍼센트 이상, 어, 뭐 더 될지 그건 아무도 모르죠. 자, 거기에 대한, 어, 긍정적인 게 지금 현재 선반영이 되면서 올라가지 않는가, 그래 생각도 해봅니다. 자, 물론 여러분 이게 끝이고 다시 한번 또 횡보가 나올지 그건 아무도 모르지만, 최근에 아무튼 이 추세적인 흐름은 이 반도체 쪽으로 흐름이 어느 정도 꺾였다고 봐도 무방할 것 같아요. 자, 여러분 뭐 제 얘기가 백 퍼센트 맞는 건 아니지만 일단 여러분보다 좀 더 많은 정보를, 어, 찾아, 찾아서 여러분하고 다시 한번 또 공유를 해드리니까 오늘 같은, 어, 일단 이런 날, 어, 좀 당분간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일단 오늘, 어, 오후에 다시 한번 또 좋은 정보거리가 있으면 다시 한번 공유를 해드리고, 일단 오늘 마무리는 좀 마무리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다른 영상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